자, 지금부터 영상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차시 영상입니다. 자, 직선의 방정식인데 여러분, 한 점이 주어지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이죠. 우리 배운 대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Y 빼기 와이원은 기울기 m의 x 빼기 엑스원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서로 다른 두 점이 주어졌을 때는 기울기를 알아야 된다 했으니까 여기는 당연히 엑스투 빼기 엑스원분의 와이투 빼기 와이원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엑스원과 엑스투가 같다는 얘기는 항상 x는 동일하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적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적으셔도 됩니다. 자, 삼 번 가겠습니다. 일 차 방정식에서 a하고 영, a하고 b가 영이 아니라는 얘기는 난 뭐 할 수 있다? 나눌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by, by 또 없어지겠죠. 네. 비와이는 또 없어지네요. 자, 다시 가봅시다. 자, 비와이는 어떻게 될 거다? 음? 뭐 마법이 걸렸네요. 이거 하지 말라는 얘기인가? 자, 가볼게요. 자, 그럼 비와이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씨니까 y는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씨가 되겠죠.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b분의 씨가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a가 영이라는 거, a가 영이 아니고 b가 영이면 사라지죠. 그래서 정리가 될 거고, 요거는 a가 영이고 b가 영이 아니라는 얘기겠지. <clears throat> 이해됐습니까? 그럼 결국엔 이 말은 뭐 남기고 싶은 거냐면 여러분 요겁니다. 이 식이 무엇을 나타낼 거다? 직선을 나타내는 내는 식을 이제 뜻한다 이 뜻입니다. 알겠죠? 자, 두 번째 제일 중요한 말이 나왔네요. 이제 평행과 수직입니다. 선생님 수업 때 강조했듯이 두 직선이 평행하면 표준형에서는 m은 m-랑 같고 n은 n-랑 달라야 됩니다. 그 다음 또 똑같이 m은 m-이면 n은 달라져야 되겠죠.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수직이면 m 곱하기 m-가 항상 마이너스 일이고, 요것도 선생님 수업 시에 다 증명해 주니까 꼭 챙겨보세요. 세 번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너무 중요하죠. 루트 F 앞에 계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무엇이 될 거다? 엑스원 넣으면 되니까 에이엑스원, 비와이원 더하기 씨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원점일 때는 윗부분이 사라지니까 상관없죠. 자, 문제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랍니다. <coughs> 기울기가 삼이니까 여러분 y 더하기 일은 기울기 삼의 x 빼기 이. 그럼 정리하면 삼 엑스 빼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칠. 그 다음 두 점이니까 기울기 먼저 찾고 기울기 찾으면 일 빼기 이분의 마이너스 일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겠네요. 플러스 사고, 쌤 뒤에 거 선택할까요? y 플러스 일은 사의 x 빼기 일, 따라서 y는 사 엑스 빼기 삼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삼 번은 볼까요, 여러분? x좌표가 동일하죠. 그럼 x는 얼마가 될 거다? 삼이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볼까요? 다음 직선이 평행한지 수직인지 말해보랍니다. 자, 평행한지 볼까요? 어? 기울기 같고요. 뒤에 y좌표만 다르네요. 맞죠? 그럼 이 둘이는 뭐 할 거다? 평행할 거다. 쉽네요, 문제가. 그 다음 두 번째, 이것도 정리 한번 해보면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라고 비교를 했죠. 근데 뭐가 같다? 기울기의 곱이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고 하나는 일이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일 맞죠? 그래서 뭐가 될 거다? 수직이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삼 번 갑니다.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랍니다. 점과. 그럼 이걸 일반형으로 바꾸고 따라서 루트 이분의 삼 넣으면 삼 빼기 빼기 이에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럼 정리하시면 루트 이분의 여기는 사라질 거고 삼 유리하면 이분의 삼 루트 이가 되겠죠. 자, 이 번은요. 루트 삼 제곱 구 십육 분의 삼 넣으면 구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팔 빼기 이가 되겠죠. 그럼 오분의 얼마가 될 거다? 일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사 번에 갑니다. 사 번은 여러분들 에이비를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대입해도 되고요. 이거를 지나는 어디 위에 놓여있다? 직선 위에 놓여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렇게 풀어도 되겠죠. 여러분들은 직방을 풀어서 푼 친구들도 많을 건데 선생님은 조금 다르게 한번 생각해서 풀어볼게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점이 있고요. 한 점이 예를 들어 삼 콤마 영이고 한 점이 일 콤마 마이너스 이고요. 다른 한 점은 이렇게 a 더하기 일로 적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두 개의 기울기 A, B가 있으니까 에이비의 기울기는 이렇게 되네요. 마이너스 이분의 그 다음 마이너스 이니까 일 맞죠? 그 다음에 여기를 C라고 하면 예를 들어 그러면 에이씨의 기울기는 자, A 빼기 삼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이니까 두 개가 같아지면 되겠죠. 그래서 A 빼기 삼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은 일이 될 거고 곱해주면 더하기 일은 A 빼기 삼이 되겠네요. 이해됐죠, 여러분? 자, 정리하면 이 에이는 이항할 거니까 사, A는 얼마? 이가 답이 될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번에는 오 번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는 선분 에이비에 뭐를 구하는 거냐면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은 선을 한번 그어놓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선을 그어놓고 요거의 수직인 게, 자, 하나 더 끄면 되겠네요. 자, 봅시다. 요거의 수직인 게 한번 끊어볼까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직선입니다. 이 직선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첫 번째 수직이니까 우리는 이렇게 잡을까요? A가 일 영이고 요쯤 B를 잡으면 삼 마이너스 이니까 두 개와 같고요. 수직입니다. 첫 번째 중점을 찾아야 되겠네요. M은 이분의 일 더하기 삼, 이분의 영 빼기 이니까 이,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 그럼 여기는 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 L은 기울기니까 우리가 이 파란색 기울기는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가 삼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이죠. 그럼 마이너스 일이니까 파란색의 기울기는 뭐가 될 거다? 기울기는 수직인 기울기니까 일이 되겠네요. 따라서 요놈과 요놈 가지고 만들면 y 더하기 일은 기울기 일에 x 마이너스 이가 돼서 y는 x 빼기 삼이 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해됐죠? 자, 육 번입니다. 자, 육 번에 보시면 뭐 한다고 했다? 서로 수직이랬습니다. 그래서 일반형에서의 선생님이 말했듯이 뭐는 수직 관계는 앞에 계수들의 곱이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k, k 빼기 일 더하기 k 빼기 일에 k 더하기 이가 얼마 되면 된다? 영이 되면 되고요. 그래서 k 빼기 일로 묶어줘 버리면 음, k 빼기 일로 묶어줘 버리면 또 사라지네요. 이렇게 묶을까요? K 빼기 일로 묶으면 k 더하기 k 더하기 이가 영이 되겠죠. 됐나요? 그럼 k 빼기 일에 뒤에 거는 이 케이 더하기 이가 영이 될 거니까 따라서 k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답이 나오네요. 이해되겠죠? 그래서 모두 거니까 답 두 개입니다. 자, 그 다음 서로 평행한 직선입니다, 여러분. 자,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가르쳐줬던 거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밖에 없죠. 그럼 직선을 두 개를 평행하게 한번 그어봅시다. 자, 그랬을 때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강조했던 것 같은데 뭐가 있냐면 여러분 요런 겁니다. 요렇게 있으면 자, 여기 수평행이죠. 그러면 이 부분들은 어디를 그어도 이 거리는 다 일정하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이 될 거다? 아무 점이나 가지고 오고 다른 직선을 원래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이 직선이 요 위에 놓여 있는 거니까 제일 쉬운 거 y 영 넣으면 x는 이죠. 그래서 이 영이라는 좌표를 가져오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이용해서 삼을 제곱하면 구, 십육 분의 이 넣으면 육 더하기 영이니까 사. 따라서 뭐가 될 거다? 오분의 이렇게 되겠네요. 십이니까 답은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팔 번 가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합동인 두 삼각형, 두 직사각형 꼭지점이 사, 삼, 일이랍니다. 그럼 여러분 이 길이가 삼이죠. 이 길이가 일이고요. 그러면 요 길이도 합동이니까 삼이겠고요. 여기도 일이겠죠. 그러면 좌표로 치면요. B의 좌표는 뭐가 될까요, 여러분? 좌표로 치면 몇 콤마 삼? 음, 여기도 튀어지네요. 여기가, 어. 여기가 삼이고요. 맞죠? 여기가 일입니다. 자, 그럼 좌표로 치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겠죠. 이해됐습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일 콤마 삼하고 삼 콤마 일하고 정리할게요. 삼 빼기 빼기 일분의 일 빼기 삼이니까 사분의 마이너스 이가 기울기고요. 기울기 찾았습니다. 이렇게. 선생님 뒤에 거 선택합니다. Y 빼기 일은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빼기 삼이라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더하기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이렇게 답을 정리해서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해되겠죠? 자, 구 번 가겠습니다. 자, 구 번에서 보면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 모의고사도 잘 나옵니다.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뭐한 점? 일정한 점입니다. 그러면 K에 관계없으니까 우리가 중간고사에서 했던 것처럼 K가 있는 애랑 없는 애 묶어주는 거죠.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여기 K 있는 애들 먼저 체크할게요. 그럼 K면 이 엑스, 여기 K 있으니까 Y, 여기 K 있으니까 이 더하기 무엇이 될 거다? 뒤에는 K가 없는 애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겠죠. 그러면 이 K에 관계없이 성립하는 거니까 이 값이 영이고요. 요 값도 영이 돼야 됩니다. 그럼 결국엔 이거죠, 여러분. 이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이는 영과 마이너스 X 빼기 Y 마이너스 일은 영에 교점이 구한다는 겁니다. 일정한 점이란 거는. 그럼 정리하시면 두 개 더해버리면 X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 X에 마이너스를 넣으면 Y는 영이 될 겁니다. 그럼 따라서 A, B는 마이너스 일, 영이 되겠죠. 정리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그럼 마이너스 일, 영인데 이제 거리를 구하랍니다. 직선하고. 그럼 구해봅시다. 루트 일 더하기 삼분의 마이너스 일 넣으면 절대값 마이너스 일, 영 넣으면 이렇게 될 거고, 남는 거는 이분의 이가 돼서 답이 얼마가 된다? 일이라는 답이 나오겠네요. 자, 문제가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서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 직방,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하죠. 선생님이 알려줬던 여섯 가지 방법을 꼭 개념을 필기도 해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꼭 기억하면서 직선의 방정식 여섯 가지, 그 다음 아까 나왔던 요 K 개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런 것들 조금 정리한다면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사십사 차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여러분.